의장님, 업무 추진비 내용 밝혀봐요. 업무 추진비 내용 밝혀봐요. 누가 밥 먹었나? 의장님, 의장석 자격 없습니다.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아, 비겁하게 선거운동 기간에 도청 그 주민들한테 밥, 밥. 위로 올라가. 추진비에 대해서 견해 좀 밝혀보시오.
이상으로 제이백십이 회 서울특별시 금천구의회 정례 제십을 마치겠습니다.
지금 안 하면 선관위 고발할 겁니다. 선관위 고발할 거예요. 아니, 본인의 의사표명이 있으면 고발 안 하려고 했는데, 어, 고발 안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.
본회의 개의에 앞서 지난 십 일 임기장으로 임명된 금천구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고발해야 돼. 잠깐만, 알아. 나봐, 나봐. 아, 아, 아.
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업무 추진비에 대해서 얘기해. 업무 추진 또 떳떳하게 밝혀보세요. 아니면 안 했다. 했어, 했으면 했다. 주민 누가 밥 먹었나 얘기해보세요.
금천구청 경제문화국장을 역임하였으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제육 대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으로 임명된 박병 이사장입니다.
치사하게 말이야. 업무 추진비로 선거운동성 당선되고 의장석에서 내려오시오. 내려오시오. 의장 자격 없습니다. 어, 잠깐만, 내, 내 소지품 갖고 있는데.
주민들께서 보내주시는 아낌없는 격려와 질책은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. 아무쪼록 동절기 건강관리에